추피와두두, 추피가 자전거를 타요. 글그림 티에리 쿠르탱, 출판사 빗글. 추피가 자전거를 타요. 추피는 오늘 생일 선물로 자전거를 받고 무척 신이 났어요. 어? 잘 안 되네. 엄마, 자전거 타는 게 너무 어려워요. 좀 잡아주세요. 우와, 성공이다. 엄마, 나 자전거 잘 타죠? 추피가 아주 잘 타는걸. 엄마, 보세요. 한 손으로도 탈 수 있어요. 추피야, 위험해. 조심하렴. 엄마, 이제 양손을 떼고도 서 있을 수 있어요. 추피야, 조심해. 그러다가 넘어진다. 우당탕탕. 으아. 추피야, 울지마. 엄마가 무릎에 약 발라줄게. 엄마가 추피를 달랬어요. 먼저 상처난 곳을 소독해야지. 그런 다음엔 아주 예쁜 반창고를 붙여줄게. 우리 추피가 좋아하는 오렌지 주스 마시면서 아픈 건 싹 잊는 거야. 다음부터는 조심히 타렴. 알았지? 보세요, 엄마. 이제 정말 잘 타죠? 우와, 우리 추피가 정말 자전거를 잘 타는구나. 끝. 안녕.